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안녕하세요. 서울 배기 맛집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 터보 GT 모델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아크라포빅 배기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모듈 작업 진행하였습니다. 카이엔 터보 GT 같은 경우 이제 순정 상태에서 냉간시에 밸브 떨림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듈 작업 후에는 밸브 떨림 소리도 없고, 그리고 주행할 때 배기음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와, 배기음 진짜 멋있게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Go ahead and tempt me, put it on the line and you'll come up empty. If I got time, I'm deadly. Never caught off guard, no, I'm always ready.